어제 내가 삼 일을 썼거든. <laughs> 어디 가서.
<laughs> 오늘 벌써 십이월 사일이네도 십이월 됐구나 했는데 삼 일인지 사 일인지. <laughs> 자, 사비하고 이비를 꺼냈어요.
음.
이제 그림을 단계적으로 가면서는 샤프펜도 써도 좋고 좀 더 세밀한 거 해도 좋겠는데 그렇게 지금 사비, 이비 준비를 했고 이거는 샤프펜으로 된 지우개예요. 되게 세밀한 거 지울 때를 쓸 수가 있어요. 자, 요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쓰는 거고, 누구 전화 오셨네? 음. 제가 자료를 여섯 칸으로 해서 드렸는데, 어, 지금 이것을 이제 하나를 시연해 드릴 거고, 항상 그림 과정과 이렇게 완성된 게 있으면 완성된 거 하나만 하셔도 돼요. 그 과정을 또, 또 어차피 그릴 때 해야 되니까 그냥 참고적으로 그냥 이것만 있는 것보다 그래도 과정샷이 있으면 좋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고, 이제 우리나라 사람 눈으로도 하면 좋은데 외국 눈이, 외국 사람의 눈이 좀 더 또렷한 게 있어서 제가 그 자료가, 어, 좀 더 선생님들한테 공부가 될 것 같아서 갖고 왔어요. 자, 요거는 그냥 참고적으로 하고, 그림에는 항상 정답은 없다. 그래서, 에, 요거대로 꼭 안 하셔도 된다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고, 저는 그림을 조금 자유롭게 그리는 거니, 그리는 편이라서 선생님들한테도 그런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 사비로 하고 있어요. 위에 눈썹산이, 우리가 뾰족 튀어나온 데를 눈썹산이라고 하거든요. 눈썹산을 살짝 꺾어져서 잡아주고 있고, 그 다음에 흐름으로 어두운 데를 잡고 있어요. 그 다음에 눈끝이 어디쯤인가 눈대중으로. 이 눈대중은 아직 안 길러지면 그 자리를 잡는데 좀 얼, 이게 걸릴 수가 있어요, 시간은. 근데 그건 이제 선생님들이 시간이 쌓이면서 단축이 될 수 있는 상황들이고, 네, 제가 이제 조금, 어, 선생님 이렇게 빨리 그렸는데, 그건 제가 그만큼 많이 그렸으니까 빨리 되는 거니까 그런 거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이 과정 자체가 더 오래 걸릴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냥 그 사람만의 그 자신의 시간대로 하시면 돼요. 그림에서 오늘 눈 그려봤다. 눈 그리면서 어, 외국 사람 눈이었는데 생각보다 어려웠네, 아니면 생각보다 할만했네, 이런 기분 좋은 긍정적인 단순함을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어떻게 이거 어떻게 그리는 거야 자꾸 그러다 보면은 내가 위축돼요. 스스로. 그림을 재밌으려고 하는데 정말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저절로 생기는 건 스트레스, 스트레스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 와서 어, 정말 그림을 그리면서 하나 그려봤다, 눈 조금 해보니까 낫네, 이런 마음으로 갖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전체적으로 이런 것을 구도 잡는다라고 해요. 이 종이가 사, 뭐 팔 절지보다 작고 십육 절지예요. 그럼 이 정도에서 크게 하셔도 좋고 한 조금 작아졌죠. 근데 되도록이면 내가 그릴 때 너무 작은 거보단 적당히 크게 연습하는 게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조금 크게 하셨으면 좋겠고요. 눈은 어, 로봇처럼 딱딱하지가 않아요. 지금 사람의 눈을 그리는 거라서 선을 뚝뚝뚝뚝 그리지 말고 어, 좀 보드랍게 살살살살 풀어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게 눈꺼풀이 들어가는 거예요. 꿈뻑 하면서 위에 눈동자, 그 눈꺼풀이 아래로 덮기 때문에 위에가 조금 도톰하고 밑에는 얇게 하면서 살짝 실제 피부도 윗, 윗꺼풀이 조금 두껍고 아래는 야들야들하고 조금 속눈썹도 밑에는 약하잖아요. 그래서 선도 쓸 때 위에하고 다르게 조금 더 조심해서 부드럽게 피부도 너무 거칠지 않게 살살살살 하시면 돼요. 자, 여기에서 주의할 거, 이제 아직은 눈동자가 들어가지 않았는데 눈동자는 큰 안구가 있어요. 이게 삐뚤어지지 않았어요. 정확하게 구처럼 해주신 다음에 왼쪽에 있던 위에 떴던 시선을 어디에 봤던 간에 이 가운데 있는 눈동자도 외곽이 울퉁불퉁하지 않게 되도록 거의 반듯하게 동글동글하게 해주셔야 돼요. 이게 사람이 조금 더 총명하게 보일 수 있고 또랑또랑한 눈빛으로 만드는 방법이에요. 하다 보면 삐뚤어지는데 그거는 이제 과감하게 정돈해서 지우셔야 돼요. 그리고 외곽선이 끝에가 조금 진하면 사람이 선명해져요. 눈동자가 선명해지는 게 좋으니까 외곽선을 살짝씩 진하게 되어 있는데 이 스케치 자체에서도 보시면 진하고 흐려지고 흐려지고 또 진하고 변화가 되고 너무 뭐 이렇게 바둑알 박힌 것처럼 한 것보다 눈동자가 돌아간다라는 생각으로 조금 더 흐려주면서 진해지면서 변화를 준 거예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실 때 이조차도 변화 있게 변화를 어, 선의 강약으로 표현하는 거죠. 여기서도 지금 왼쪽 오른쪽만 보이는데 제가 둥글둥글하게 했죠. 가상의 선을 만들어서 위아래가 어, 틀어지지 않게 잡아주는 거예요. 자, 여기서 반듯하게 해야지 하고 쫙 끓여버리면 울퉁하, 울퉁불퉁할 수도 있겠지만 조금 더 불안정해 보일 수가 있으니까 가상의 선을 한 다음에 살짝 살짝 이어시, 이어서 선을 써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가운데 눈동자 어디에 보느냐에 따라 시선이 다를 텐데 이것도 마찬가지. 하다 보면 조금 더 길쭉해지거나 조금 더 넓적해질 수가 있어요. 되도록이면 그 안구에 맞춰서 처음에 이 안구가 있을 테고 그 다음에 눈동자가 있고 가운데 정확하게 동공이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을 어, 채색을 먼저 해주셔도 되는데 여기를 하실 때 빈틈없이 꽉 채우시고 우리가 빛 받은 부분이 하이라이트라고 그래서 하얗게 있는데 뭐 아래도 있고 어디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되도록이면 위쪽에다 해줬을 때는 음, 그 시선을 딱 눈에다가 고정시킬 수 있는 역할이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이 아래쪽보다는 위쪽에 있어요. 만화 그릴 때 초롱초롱한 것도 막 보석 달린 것처럼 눈동자도 대부분 위에다가 많아요. 어, 그런 것처럼 그 어, 자연스러운 눈의 총명함과 이쁨을 담게 하려고 하는 거고, 눈꺼풀이 사이에 갑자기 눈썹이 막 나오는 게 아니라 눈썹이 생기는 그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이 눈두덩 밑에 어두운처럼, 어두운 부분처럼 되어 있는데 한 번에 꽉 칠하지 말고 꺾어지는 부분이 진하고 밑으로 갈수록 흐려지게, 그 다음에 그림자가 생기는 거예요. 흰, 흰자에 이 부분을 해줬을 때 눈에 볼륨이 생기는 거고, 그 위에, 어, 쌍꺼풀이 시작되는 부분이 접히니까 진해졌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거꾸로 풀어주듯이 빡빡빡 그려주면 이제 피부가 조금 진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근데 지금은 피부라기보다는, 어, 눈동자에 주력을 해서 그리는 과정이니까 또 전체적으로 비례 맞추고 어느 정도 됐으면 그 다음에 단계적으로 단계가 들어가면서 색감, 형태를 잡고 구도를 잡고 그 다음에 색감은 그 후에, 피부보다 눈동자가 하얗기 때문에 하얀 동자는 제일 나중에, 이거를 먼저 하면 눈이 시커매질 수가 있어요. 어, 나는 뭐, 어, 밝게 할 수 있어 할 수도 있겠지만 사람이 이렇게 하다 보면 하얀색을 먼저 많이 하면 이상하게 심리적으로 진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가 이제 경험상 그걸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피부를 주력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눈동자를 먼저 하신 다음에 흰자는 제일 나중에 먼저 하면 진해질 수 있다. 자, 눈동자도 가로 세로 막 이렇게 해서 하는 것보다는 동그랗기 때문에 동글동글 선을 사선을 써가면서 바꾸고, 이렇게 색칠하다 보면 가운데 눈동자가 또 없어진단 말이에요. 이럴 때는 같이 다시 동그라미를 모양을 잘 살려서 잡아줘가면서, 아까 한번 했으니까 뭐 다른 거 하면 되지가 아니라 하다 보면 또 없어지니까 그럴 때 같이 색감을 또 맞추셔, 맞춰주셔야 돼요. 외곽선도 마찬가지. 하다 보면 우두두둘 튀어나오기도 하고 선이 없어지기도 하고 그래요. 자, 이럴 때 어, 지금 조금 사람 같아지네. 이럴 때 또 생기는 마음의 심리는 눈썹을 하고 싶어요. 근데 참아야 해요. 자, 먼저 하게 되면 이 색감 톤이나 그 중간 톤 넣어줄 거, 명암 넣어줄 것들이 또 이제 그 사이에다 없어지기 때문에 눈썹은 흰자 하고 나서 더 나중에 하거나 거의 비슷한 시기로 나중에 해주시는 게 좋다. 그리고 윗, 윗꺼풀이 진하다고 했죠. 피부도 진하고 선들도 강하게, 여기서는 살살살살 해야 되는데 사비보다는 샤프펜이나 이비로. 그리고 이 위아래가 이렇게 있으면 사방으로 가는 거하고 여기서는 한쪽으로 이제 흘렀어요. 눈썹들이. 근데 아래, 아래쪽은 특히 한쪽만 가는 것보다 내려가면서 여-, 앞쪽으로는 살며시 없어지고 더 약하게. 속눈썹의 영향이 커요. 그림을 그릴 때. 그리고 위아래를 같이 강하게 하다 보면은 조금 성격이 강한 사람.
쉽게 말하면 독한 사람 만들어져요. 그래서 위쪽만 진하게 해주고 밑에는 살살살살 해줘야 된다. 그리고 음, 흰자가 한쪽하고 이쪽하고 왼쪽 오른쪽에서 이쪽이 밝죠. 그러면 이쪽에서 빛을 받는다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흰자가 뒤쪽에 있지만 이럴 때는 넘어가는 부분이라서 색감을 살짝 넣어주셔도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 이 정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비로 제가 할게요. 이비를 하면 소리가 달라요. 그죠? 소리가 나죠? 그만큼 면적과 종이와 그 색감 자체가 이제 고와서 소리가 더 나기도 하고, 이제 자, 어두워지는 부분, 이 부분도 덩어리 넣어주고, 자, 이 밑에 이거는 그림자예요. 눈 피부 밑에 생기는 그림자. 눈만 그리고 있긴 하지만 옆에까지 자연스럽게 피부톤을 그려주는 것처럼 어우러지게 해주시면 좋아요. 자, 이럴 때도 꼭 착착착착 하지 않고 상황에 따라서 그냥 연필을 움직이면서 돌리셔도 괜찮아요. 그림을 위해서 만드는 거지 내 과정이 어떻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런 거보다 내가 그림을 아, 이런 식의 눈을 만드는데 어떻게 선을 다양하게 써볼까 이런 마음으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연필은 처음에는 조금 뉘었다가 점점 점점 마무리 단계에서는 세우는 각도를 세우는 느낌으로 세워주시면 좋고, 근데 이제 그것들이 익숙치가 않기 때문에 잊어버리거든요. 근데 이제 머릿속으로 처음에는 뉘어서 하다가 나중에는 세워야 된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처음에는 그리고 눈동자가 제가 한 번에 진하게 하지 않았죠. 여러 번 하면서 색감 칠하고 또 색감 칠하고 이런 것을 어, 색감을 올린다라는 말도 하거든요. 색감을 올릴 때, 자, 이 속에 홍채를 보면 그 오묘한 선들이 많아요. 그거는 색감을 어느 정도 하고 나서 장식처럼 꾸며주시면 돼요. 이것을 처음에 너무 해주면 완전 외국인 그 렌즈 낀 눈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색감을 어느 정도 하고 나서 이 선을 쓰는데 너무 반듯하게 쫙쫙쫙 긋는 것보다 이왕이면 동공에서 있으니까 바깥쪽에서 있다거나, 우리가 이런 걸 제가 언젠가 알려드린 치는 선이라고 하죠. 진했다가 흐려졌다가 그런 식으로 모양을 진했다가 흐려졌다가 색감을 변화 주시는 게 좋아요. 그게 결국은 자연스러운 눈을 만드는 과정이고, 자, 이렇게 힘을 줘서 비벼가면서 할 때는 비벼가면서 하고, 눈을 꿈뻑하는 부분이라서 이 부분이 제일 어두워요. 제일 깊단 얘기예요. 깊이 들어가 있고 색감을 더 진하게 하면 되고, 이러다가 아, 위에 조금 더 하고 싶다 이러면 위에도 같이 병행하면서 색감을 넣어주시고 어둡게 이어주시고 쭉 하다가, 아, 아까 눈썹은 그렸는데 결이 없네 그러면 이때쯤에 눈썹의 결을 하나하나 한 올 한 올 심어주듯이 이제 완성도를 올리시면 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아, 눈썹 멋있는데 하고서 선을 막 그리면 가닥가닥가닥 해서 덩어리로 안 보이고 색감으로 안 보이니까 처음에는 색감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연필로 선을 그려주시는 게 좋아요. 자, 여기서도 계속 어우러지게 동글동글 이어졌죠. 이거는 제가 색감을 다시 넣어주는 방법이에요. 자, 어, 먼저 화장 전이나 마찬가지라 밍숭밍숭한데 좀 단아해 보이는 눈빛이죠. 여기서 이제 장식적으로 눈썹도 붙여주고 하면 조금 더 이뻐지는 단계예요. 이럴 때, 아, 잘해야지 하고서 막 퍽 해버리면 찌우기가 어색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연습 삼아 살짝씩 해놓고, 아이, 마음에 든다. 이, 이때 좀 강하게 하는 거예요. 한두 번 하다가, 이 괜찮아. 이럴 때. 한 번에 쫙쫙 하면 철심 심은 것처럼 <laughs> 눈썹이 될 수가 있어서 조금 연습 삼아 하다가 실제 속눈썹은 많거든요. 그죠? 몇 가닥이 아니라 셀 수 없이 많은데 그 중에서 보여지는 선만 강해지면 되는 거예요. 여기 보면 몇 가닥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선을 연습하듯이 몇 가닥 하시면서 그다음 그때 한 내가 리듬을 타는 거죠. 전신주도 그래요. 우리가 전신주 풍경을 예를 들어서 왔다 갔다 하다가 한 번에 샥 끊는 거예요. 한 번에 빡 거려버리면 이제 막 철심 두꺼워질 수가 있으니까 이런 이제 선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기서도 뭐 선생님이니까 잘하겠지. 저도 하면서 항상 하고 있는데 마음에 드는 그때, 그 순간 이럴 때 하시면서 여기서도 마찬가지. 한 번에 띡띡 하는 것보다 하다가 어, 괜찮네. 탁탁 한 번씩. 더 얇은 선 샤프펜 있으시면, 그래서 그림의 도구들은 뭐 제한 없이 쓴다 하지만 또 필요할 때 조금 적절하게 쓰면 수월하게 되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조금 더 마무리는 할 테니까 지금 시작해 보시면 되겠습니다.